안녕하세요. 힐링이 될 만한 장소의 풍경과 간단한 주변 정보를 보여드리는 에드힐링의 사전답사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곳은 경남 통영 욕지도의 도동해변입니다. 욕지항에서 차로 약 15분 거리에 위치한 길이 170m 규모의 해변인데요. 어떤 풍경인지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욕지도는 통영항, 삼덕항, 중화항에서 출발하는 여객선을 이용하여 입도하실 수 있습니다. 통영항에서는 약 65분, 삼덕항에서는 약 55분 소요되며 중화항에서 출발하는 배는 노선에 따라 50분에서 70분가량 소요됩니다. 욕지항에서 도동 정류장까지 가는 버스는 하루 6회 운행하며 자세한 여객선 및 버스 시간표는 영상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주변에 어떤 편의시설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편의시설은 개업과 폐업 등으로 실제와 다를 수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. 먼저 숙박시설 위치입니다. 민박, 펜션, 캠핑장. 방문 당시 해변 주위에는 상점이나 음식점 등 다른 편의시설은 없었습니다. 부족한 영상이지만 여행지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함께 올린 360도 VR 영상도 참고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